할당.
정확히 뭐라고 했니? 이거 할당 샘플링? 이렇게 했니? 할당 표본 추출. 할당 샘플링을 하자, 우리는. 할당 샘플링은 그것은 기술이다.
기술.
근데 그 기술에 의해서 연구자들이 뭐 하는 거야?
고유.
샘플을 고르는 거죠. 근데 어떤 샘플?
반영.
반영하는, 구성을 반영하는 샘플을 고르는 거죠. 어디서?
숫자적인 용어.
숫자적인 용어에서, 관계에서, 뭐에?
더 넓은
더 넓은 인구에. 그죠? 아, 그러니까 더 넓은 인구의 구성 같은 걸 반영하는 거지. 이게 핵심이네. 또 잘 볼까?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 연구자들이 원해, 뭘 원해?
만약 연구하는
연구하기를, 성의 차별을 차이를 연구하기를 원해. 어디서? 1학년의 재학생, 그 심리학, 재학 중인 심리학생들 사이에서.
그리고 더
그리고 더 넓은 인구가 구성하는데 뭘 구성해?
60
60대 40%의 스플릿을 구성해. 뭐해?
여성과 남성
여성과 남성. 이게 스플릿 정확히 어떻게 해석되니? 스플릿. 여성, 분리된 형용사로, 네.
분리된.
구성이 분리된 학교 구성해. 분리된, 네. 뒤에서 꾸며준 거네. 그 다음에, 그러면 샘플이 뭐 해야 돼? 이루어져야만 하는 거죠. 구성되어져야만 하는 거죠. 뭐로? 이런 같은 비율의 여성과 남성으로 이루어져야만 하는 거죠.
비율.
그래서 어디서?
샘플.
샘플에서, 즉 100명의 참여자의 샘플에서 샘플은 담아야 되는데 뭘 담아야 돼?
60명.
60명과 남성, 여성과 40명의 남성을 담아야만 하는 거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고요. 이 할당 시스템은 또한 사용될 수 있죠. 뭐에?
다른
다른 요소에, 뭐와 같은 나이라든지 또는 민족적인 배경, 기타 등등 그런 것 같은.
나이. 인종.
모처럼 모든 기술들처럼 quota sampling도 강조죠.
모든 기술.
동사 앞에 do 썼으니까 가지는데 뭘 가져?
단점.
단점을 갖죠. 또 예를 들면 접속사 좀 많네. 네. 순서 조심해야 되겠네. 예를 들면 만약 그것은 뭐 할 수 있어?
시간이.
시간이 걸리는 걸 수 있죠. 시간이 걸릴 수 있고, 그리고 연구자들은 여전히 필요한데 뭐 할 필요가 있어?
고려.
고려할 필요가 있죠. 정확히 어떻게 하위 그룹, 근데 뭐 하는 하위 그룹?
하위군.
꾸며주고 있고, make up, 뭐를 이런 샘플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하위 그룹이 선택되어지게 됐는지를 고려할 필요가 있는 거죠.
더
그렇죠? 예를 들면 만약 뭐 한다면,
사람들이
자, 만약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선택되어진 사람들이 거절하면 어떨까?
선택되어
참가하기를 거절하면 어떨까? 이런 것들. 아니면 어떻게 이것이 영향을 주게 될까?
영향을
뭐에? 샘플에 대표성에 영향을 줄까?
대표.
같은 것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